돈 관리를 잘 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달려있죠. 아주 똑똑한 사람이라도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면 경제적으로 큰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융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도 올바른 행동 방식을 배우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 방식은 지능지수와는 관계없습니다. 바로 이런 점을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에서 강조하죠. 이 책을 통해 돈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고 더 나은 재정 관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론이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로널드 리드와 리처드 퍼스콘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로널드 리드는 주유소에서 25년간 자동차를 수리했고 백화점에서 17년간 바닥을 쓸며 평범한 노동자로 살았습니다. 그는 38세에 방 2개짜리 집을 사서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았으며 가장 큰 취미는 장작 패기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평범한 삶을 살며 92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지만 그의 업적은 국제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할 정도로 놀라웠습니다. 당시 그의 순자산은 100억 정도였으며 그 정도 자산을 가지고 있는 미국인은 4,000명도 되지 않았죠. 반면 리처드 퍼스콘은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으며 MBA 학위도 취득한 매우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메릴린치 금융투자회사의 중역을 맡으며 금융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40인에 성공한 비즈니스맨으로도 선정되었죠. 그렇게 잘 나가던 그는 큰 돈을 빌려 대저택도 구매하고 앞으로의 사업도 구상했습니다. 하지만 2008년 금융위기가 터지며 그의 재산은 순식간에 먼지가 되고 말았죠. 리드는 그저 자신의 월급을 꾸준히 저축하며 우량한 주식에 수십 년간 투자했습니다. 별다른 행동도 하지 않고 그냥 기다린 게 전부입니다. 그렇게 쥐꼬리만 한 저축이 복리로 불어나며 리드는 100억대 자산가가 되었죠. 리드는 인내했고 퍼스콘은 탐욕을 부렸습니다. 바로 이것이 교육과 경험으로 생긴 엄청난 격차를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금융 성과가 지능이나 노력과는 별개로 운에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융은 아는 것보다 실제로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 기존의 가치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또한 어떠한 결과든 반드시 운이 작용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성공과 실패는 100% 자신의 능력이나 의사결정으로 정해지지 않으니까요. 그러니 성공했다고 자만할 필요도 없고 실패했다고 좌절하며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저지른 실패는 그저 운이 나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언제나 삶에 존재하는 리스크를 경험한 것뿐이죠. 내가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하고 겸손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상식을 뒤엎고 감탄사를 자아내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돈의 심리학을 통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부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부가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은 시간입니다. 우리는 돈만 있으면 자신의 시간뿐만이 아니라 타인의 시간도 살 수 있죠. 이렇게 시간을 사면 자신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보장받고 더 많은 결정권이 생긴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처럼 돈은 어지간한 사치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가치를 지닙니다. 더 이상 직장 상사의 잔소리가 짜증나지 않고 해고도 두렵지 않습니다. 심지어 시간 조정이 자유로운 일자리를 구할 수도 있고 통근 시간이 더 짧은 곳으로 이사 갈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는 망설이지 않고 꿈꾸던 인생을 위해 과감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할 때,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능력은 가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것이죠. 이게 돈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자면 cdbaby.com의 창업자 데릭 시버스에게 한 친구가 어떻게 부자가 되었는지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최저임금에 가까운 돈을 받으며 일했다. 외식도 절대 하지 않고 택시를 타는 일도 없었다. 그렇게 한 달에 45%를 저축하며 2년간 일해서 1,600만 원을 모았다. 나는 일을 그만두고 전업 뮤지션이 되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다시는 취업을 하지 않았다. 내 인생이 진정으로 바뀐 것은 부자가 되어 회사를 매각했을 때가 아니라 자유를 찾은 22살 때였다. 우리는 예전보다 더 많은 부를 누리고 있지만 그만큼 더 좋은 물건을 사는 데 써버립니다. 그렇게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물건과 바꿔버리면서 말이죠. 좋은 집과 멋진 차, 좋은 음식과 여행, 명품을 사며 추억과 보상이라는 핑계로 자신의 자유를 타인에게 팔아버립니다. 저자는 내 시간을 내 뜻대로 쓸 수 없다면 불운이 던지는 대로 무엇이든 수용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하죠. 이것만큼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한 확실한 동기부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저자가 말하는 부의 정의도 한번 들어보시죠. 어느 날 친구가 1억짜리 외제차를 몰고 왔습니다. 대부분은 그 친구가 성공했다며 부자일 거로 생각하죠. 그러나 그 친구가 통장 잔액을 보여주기 전까지 유일하게 알 수 있는 사실은 차를 구매하기 전보다 1억이 줄었다는 사실뿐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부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현금이나 보유하고 있는 주식은 보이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의존해 남들의 금전적 성공을 가늠합니다. 자동차, 집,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사진을 보면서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부는 구매하지 않은 좋은 차와 같은 것이며 차지 않은 시계나 포기한 옷이자 떠나지 않은 여행입니다. 즉 눈에 보이는 물건으로 바꾸지 않은 금전적인 자산이죠. 대부분은 백만장자가 되고 싶다고 말할 때 그 실제 의미는 100만 달러를 쓰고 싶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말 그대로 백만장자가 되는 것과 정반대의 길이기도 하죠.
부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가진 돈을 쓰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부를 축적하는 유일한 길일 뿐 아니라 바로 부의 정의입니다. 세상엔 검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산가인 사람도 많고 부자처럼 보이지만 한 발만 잘못 디디면 파산해버릴 벼랑 끝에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지금까지는 보이지 않으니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를 쌓는 것이 그토록 힘든 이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한시라도 빨리 생각을 바꾸고 행동으로 옮길수록 당신의 자유가 당겨질 것입니다. 저자는 부를 쌓는 데 있어 소득이나 투자 수익률보다 저축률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해 보이지만 종종 간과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1970년대 세계는 석유가 고갈될 것처럼 보였지만 에너지 효율이 높은 자동차, 공장, 주택을 개발함으로써 이 문제를 극복했습니다. 돈 관리도 비슷합니다. 투자로 인한 수익은 부를 증가시킬 수 있지만 그 결과는 항상 불확실합니다. 반면 저축과 검소한 생활은 돈의 방정식에서 우리가 더 많은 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며 이는 미래에도 효과적입니다. 부는 소득에서 지출을 뺀 잔액으로 축적되는 것입니다. 소득이 낮더라도 높은 저축률을 통해 부를 쌓을 수 있지만 저축률이 낮으면 부를 쌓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부는 쓰지 않은 돈이며 상대적 가치를 지닙니다. 수입과 투자 소득이 증가해도 라이프 스타일이 그만큼 확장되면 자산 증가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자는 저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소박한 삶에 만족하는 법을 배우면 충동적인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재무적 성공을 거두는 사람들은 남의 시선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남의 생각에 신경 쓰는 것을 줄일수록 욕망도 줄어듭니다. 돈은 금융보다 심리와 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식보다는 한 번의 행동이 심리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저축은 부의 시작이며 돈으로 시간을 사면 인생은 더 유연해집니다. 이 유연성은 여러분의 커리어와 투자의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내게 잘 맞는 일을 찾아 나만의 속도로 시도할 여유가 생기며 이로 인해 시야가 넓어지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에 주저함이 없어지면 인생에서 자유를 얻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이렇게 부는 계속해서 자신을 끌어당깁니다. 지구의 역사는 5번의 빙하기로 표시됩니다. 초기의 과학자들은 거대한 화산 폭발이나 산맥의 성장 같은 대규모 자연현상이 빙하기를 유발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연구를 통해 밝혀진 바에 따르면 여름 기온이 낮아져 이전 겨울에 쌓인 눈이 충분히 녹지 않는 것이 빙하기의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이 눈은 태양광을 반사시켜 지구의 기온을 더욱 떨어뜨리며 결국 빙하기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작은 조건의 변화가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와 유사하게 워런 버핏의 부의 축적 과정에서도 이와 같은 원리를 볼 수 있습니다. 버핏 순자산의 845억 달러 중 842억 달러는 50세 이후에 벌어들인 것으로 그의 성공은 75년 동안의 꾸준한 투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의 재주는 투자였지만 비밀은 시간이었죠. 이것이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워런 버핏은 시대를 통틀어 가장 많은 자산을 가진 투자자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평균 연간 수익률만을 기준으로 할 때 그가 최고의 투자자는 아닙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헤지펀드 대표인 짐 사이먼스는 1988년 이후 연간 66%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버핏의 평균 연간 수익률인 22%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먼스의 순자산은 210억 달러로 버핏의 재산보다 75%나 적습니다. 이 차이의 주된 이유는 투자 기간의 차이입니다. 사이먼스는 50세가 되어서야 투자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그의 투자 기간은 버핏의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만약 사이먼스가 버핏처럼 70년간 투자했다면 그의 자산은 이론적으로 엄청난 숫자에 이르죠. 이는 비현실적인 숫자로 복리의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복리의 마법을 눈으로 보고는 놀라지만 실제로 그것을 경험하고 실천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머릿속에서 비현실적이라고 받아들이기 때문이죠. 복리의 힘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주식 거래에서 실망하거나 잘못된 전략을 세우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복리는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얻으려는 시도보다는 워런 버핏처럼 장기간 안정적인 수익률을 유지하는 방식에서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는 일회성으로 끝나는 최고의 수익률보다 지속 가능한 접근 방식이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임을 의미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복리의 힘을 활용하면 평범한 사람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리의 잠재력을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꾸준한 투자를 통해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목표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은 종종 삶에서 드물게 나타나는 반면 실패는 더 자주 경험하는 일상의 일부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이 대부분 실패로 가득 차 있지만 성공은 그 모든 실패를 뒤집을 만큼 강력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평소에 간과하기 쉬운 저축과 소비 습관, 그리고 투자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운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성공의 기회가 도래할 때까지 파산하지 않고 버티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학습과 경험은 성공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장치를 마련하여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축한 돈으로 투자할 때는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도 버틸 수 있지만 대출금이나 전세금과 같이 시간에 제약이 있는 자금으로 투자할 경우 심리적으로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관리하지 못하면 최악의 상황에 처할 수 있으므로 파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버티면서 복리의 힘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수익률에 집착하기보다는 생존에 초점을 맞추고 겸손한 태도로 접근한다면 여러분도 결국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에 응원을 보냅니다. 이상 지식토크의 채움이었습니다.